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시즌이 새로 열려서 공략덱을 가져오긴 했는데, 오늘 제가 가져온 공략덱은 암살자입니다. 뭐 이제 암살자가 너무 좋은 덱이라서 이렇게 가져온 게 아니고요. 제가 뭐 매 시즌 챌린저를 찍고 있긴 하지만 그때마다 시즌 초반에 많이 사용했던 게 이제 암살자랑 결투가 이런 쪽이에요. 그래서 좀 자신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은 좀 나름 쓸만한 것 같아서 가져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영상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이번 시즌 첫 공략덱을 찍는 만큼 더빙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그냥 뭐 말하면서 이렇게 진행하고 싶었지만 저도 이 제가 가져온 덱이 좋은지 안 좋은지 근거가 없어요. 왜냐면 그냥 단순하게 머릿속으로 상상해서 딜라인, 탱라인 뭐 이렇게만 나눠서 준비한 거기 때문에 확신이 없어서 직접 전 시즌 챌린저 계정으로 5판 정도 배치를 봐보고 해보니까 좀 괜찮아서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그냥 말하면서 진행을 안 했었습니다. 아무튼 이제 첫 번째 증강체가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좋은 증강체는 실버 증강체 중에 자개, 그리고 골드 증강체에서 연막 뭐 이런 거는 당연히 좋지만 이 외에도 뭐 암살자의 상징이나 특히나 좋아하는 거는 사냥의 전율 혹은 기병대 상징 이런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이제 기병대 상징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가는 암살자가 단순하게 기병과 암살 요 두 가지만 보고 나머지는 이제 게임을 진행하면서 이렇게 맞춰가면서 조합을 좀 바꾸긴 하는데 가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냥의 전율이랑 암살자랑 잘 맞는 게 암살도 초반부터 이렇게 때리면서 가는 쪽이지만 사냥의 전율도 연승을 타는 증강체예요. 굳이 따져보자면. 그래서 사냥의 전율도 굉장히 잘 맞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제 코어 아이템 같은 경우는 저는 솔직히 그냥 나오는 대로 템을 주면서 체력 관리를 하는 편이라 굳이 크게 신경을 안 쓰는데, 이거는 말로 하는 것보다 제가 따로 적어두겠습니다. 그리고 이 암살 기병덱에서 캐리를 담당하는 친구는 얼핏 보면 탈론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탈론템을 준비하는 게 아니고 다이애나 템을 빨리 맞춰주는 게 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순방에 좋은 것들은 보통 4코보다는 3코가 순방에 되게 좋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4코 이성을 찾는 것보다 3코 이성이 훨씬 더 찾기 쉽고, 그리고 이번 시즌 다이애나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뭐 그건 그렇고, 제가 지금 가져온 증강체가 폭풍을 가져왔는데 딱히 막 먹을 만한 게 보이지가 않아서 그냥 폭풍을 가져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암살자 중에 키아나가 또 폭풍을 가지고 있어서 정말 먹을 게 없을 때 의외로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제가 2-2라운드에 5레벨을 찍고 가고 있죠? 저는 뭐 항상 그렇지만 좀 억지 연승이긴 한데 약간 뽀록으로 다코 한 마리 혹은 이제 다이애나 같은 거 잘 나오라고 억지 연승 탈 겸 돈을 좀 많이 쓰고 가는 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저는 원래 좀 플레이가 뭐라고 해야 되지? 좋게 말하면 템포를 올리는 거고 안 좋게 얘기하면 양아치?
근데 저는 이런 운영을 좀 많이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제 경험상 이렇게 운영해서 순방을 못하는 판이라고 보기보다도 적어도 좀 꼴등을 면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좀 많이 추천드립니다. 뭐 그래서 지금 결과론적으로는 억지 레벨업으로 다이애나가 또 나왔기 때문에 깔끔하게 연승을 탔다. 이후에 다이애나 아이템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아이템을 막 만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딜러들이 좀 쓸만한 게 있다면 빨리빨리 만들어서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차피 이 암살의 캐리 라인들은 다이애나 혼자 있는 것도 아니고 탈론도 있고 파이크도 있고 나중에 상대 딜 받는 거를 많이 늘려줄 뭐 바드도 있고 하기 때문에 템을 많이 아끼시면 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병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합을 좀 바꿔줬습니다. 오늘은 그냥 기병과 암살, 추가로 바드 정도만 생각하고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러면 초반 조합은 일단 끝났고 연승했으면 좋았지만 일단 한번 지고 이기고 아이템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지팡이 한 개 나왔고요. 그리고 연운 이렇게 나왔는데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템은 아끼지 않고 좀 쓸만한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템들은 바로바로 조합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치를 보시면 이게 초반에 제가 많이 쓰는 배치거든요. 일단 저러면 앞으로 이렇게 탱커들이 좀 끌려와가지고 암살자답게 뒷라인을 바로 잘라서 이겨야 되긴 하지만 지금 솔직히 너무 일성이 많고 그래서 아쉽게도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정확히는 일성이 너무 많은 게 아니고 일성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증강체를 한번 보면은 딱히 가져갈 게 지금 사냥의 전율밖에 안 보여서 전율을 가져가 줬습니다. 그리고 3-2라운드에는 최소 6레벨은 맞춰주는 게 좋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6레벨을 찍고 뭐 기병대가 있으면 기병대를 넣어서 3기병대를 보면 되고 없으면 그냥 지금처럼 길드원 아무거나 좀 넣어줘서 쓰면 어쨌든 효과를 다 봤기 때문에 살짝 기본은 합니다. 아참, 그리고 3-2라운드에 왜 6레벨을 찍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 경험치는 한번 구매할 때마다 4경험치가 올라서 지금처럼 0으로 맞아떨어지게 6레벨을 구매할 수 있는 구간이 3-2라운드라서 그래요. 보통 2와 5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3-2라운드, 3-5라운드, 4-2라운드, 4-5라운드, 5-2라운드, 5-5라운드. 여기서 업해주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뭐 상황에 따라서 난 연승을 타고 싶다 하면 3-1에 업하셔도 돼요. 아무튼 전투를 보면은 지금 상대는 3코 2성도 있고 1코 3성도 있는 상태인데 이게 암살자가 좀 매너가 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기면 안 되는 그런 전투인데 1성 5마리와 2성 1마리로 이겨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지금도 템을 좀 아꼈다면 이 전투에서 제가 이기질 못했겠죠. 그래서 템을 안 쓰고 최대한 상대들을 피곤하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매판마다 암살자가 좀 있으면 당하는 입장에서는 약간 피곤할 수가 있죠. 또 이겼고요.
갑옷을 먹어줍니다. 그리고 얼심을 만들어줄까 하는데 지금 딜 관련 증강체도 좀 없고 딜이 많이 부족할 것 같아서 여기서는 아이템을 한번 참고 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어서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좀 많이 때려주고 가는 걸 좋아해서 여기서 7레벨을 찍어줍니다. 자, 여기는 지금 7레벨의 P100이죠. 사실은 제가 여기서 연승을 좀 깨고 반대로 저는 연승을 이어나가면서 가고 싶었는데 평균적으로 챌린저를 달았던 유저들은 템포를 좀 빨리 좀 올리는 편이거든요. 비록 제가 지금 배치고사지만 여기 상대도 전 시즌 챌린저라서 P100으로 연승 운영을 좀 하려고 레벨업을 빨리 쳐서 가진 게 대부분 1성밖에 없는 제가 좀 지면서 약간은 아쉬운 그런 전투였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기려고 한 게 좀 양아치긴 했어요. 그리고 다음 상대도 마찬가지로 템포를 좀 많이 올려가지고 또 한번 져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조금 중요한데 지금 제가 가진 게 1성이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나 체력 관리가 좀 된 것 같으니까 8레벨 가서 찾을까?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지금 제가 가진 돈이 좀 많아 보여도 8레벨을 찍으면 리롤할 돈이 좀 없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4-1라운드 7레벨에 이성작을 어느 정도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시너지를 보면 진짜 좀 개판이긴 하죠. 그냥 기병대랑 암살자만 좀 잡아주다가 길드처럼 그냥 한 개만 넣어도 바로 즉시 받을 수 있는 시너지를 대충 넣어준 그런 모습이에요. 또 한 가지, 이거 밤끝이 좋은 템은 아닌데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템을 아끼면 좋지 않아요. 어차피 암살자는 후반 가면 힘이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 계속 템을 빠르게 소모하면서 조금이라도 순방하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전투가 상대가 이제 박스 배치였는데 박스가 안 깨졌지만 그래도 다이애나 딜이 좀 좋아가지고 잘 밀고 들어가서 이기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딜러를 다 잘랐으니까 탱커는 뭐 그냥 천천히 좀 잡아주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증강체를 보면 비늘 혐오자랑 기병대가 있는데 다비늘 다이애나 덱이 좋다는 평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다이애나한테 올인해주면서 가면 나중에 저 친구가 조금이라도 삐끗하는 순간 난리 나기 때문에 고루고루 성장하고 싶어서 한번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재료꾸러미를 먹고 이성을 좀 더 붙이기 위해서 reroll을 돌려주고 있는 거예요. 아직 다음 살도 안 나와가지고.
덩치가 클수록
이어서 거결까지 넣고 가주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전투를 한번 보면 이렇게 뒷라인부터 또 빠르게 다이애나가 스킬 한번 굴려주면 정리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손쉽게 이겨주도록 합니다.
자, 여기는 8레벨 4코 2성을 가진 그런 친구인데, 사실은 지금 타이밍에 8레벨을 찍어서 여기서부터 연승을 좀 이어나가야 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 암살자인 저를 만남으로써 살짝 어이없게 딜러가 죽었기 때문에 암살자를 좀 미워하는 그런 친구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남는 거, 그리고 제가 7레벨 reroll을 돌렸기 때문에 돈이 좀 없어가지고 여기서 8레벨을 안 찍어도 되는데, 지금 연승도 좀 타고 있고 좀만 더 때려주면 최소한 못해도 순방은 100% 가능하기 때문에 레벨업을 해주고 강하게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조합이 원래는 헤카림까지 가져가는 그런 기병대인데, 이 판은 지금 라이즈도 사용하고 있어서 조이를 넣으면 요술사가 갖춰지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이제 저 라이즈가 바드가 되고 헤카림이 들어와주면 뒤집개나 시너지 관련 증강체가 없을 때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무난한 그런 기병 암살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탈론템을 맞춰주고 싶은데 무리해서 더 돌려가지고 제가 원하는 걸 찾기보다 뭐 과학도 좋으니까 그냥 가져가서 탈론한테 넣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템은 대충 조합해서 조이요. 그리고 지금 헤카림이 좀 나왔는데 원래는 제가 헤카림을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뭔가 이게 조이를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헤카림 없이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헤카림한테 지금 저기 조이가 가지고 있는 템을 주기는 살짝 별로인 것 같아서, 그리고 지금처럼 조이가 의외로 짤딜을 많이 넣어줘가지고 전투구도를 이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바드가 좀 없을 때 대충 라이즈랑 좀 쓸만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극찬 한번 받아주고요. 그리고 파이크가 나와서 이제 케인 버리고 파이크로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저기 별덱 아우솔 캐리덱인데 보시는 것처럼 뒷라인을 또 암살이 먼저 잘라줘서 가볍게 이겨줬습니다. 그러니까 앞라인은 단단해서 좀 늦게 잡는데 뒤에 있는 애들은 워낙 물몸이라 때리면 잘 죽죠. 그리고 여기서는 태불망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지금 길드라이즈 덱인데 이 덱 상대로도 상성이 나쁘지 않아요. 아니 근데 지금 다시 한번 전투를 이렇게 돌려보니까 확실히 조이는 좀 없는 게 낫다. 조이 대신 헤카림, 라이즈 대신에 바드. 물론 나중에 뭐 암살자 상징이 있거나 하면 조금 바뀌긴 할 거예요. 만약에 암살자가 있다면 릴리아한테 주고 암살 릴리아를 만들고 뭐 육암살을 보셔도 되는데, 그게 아니면 키아나 같은 거를 좀 버리고 자암사를 유지하면서 뭐 조이나 라이즈나 고코스트를 넣어서 같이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를 반복하다가 9렙을 살짝 고민했거든요. 뭐 당연히 9레벨이야 가면 좋겠지만 reroll을 돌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 돈으로 9렙 가봤자 오코이성 찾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는 아오신 2성까지 가진 그런 9레벨 폭풍 덱인데 저건 이제 1등 덱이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암살자라서 저 친구와 상성이 좀 좋은 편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제가 바드가 없어서 졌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1대1의 가장 최적화 아이템 운 좋게 침장을 먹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을 좀 찍어주고, 상대방이 워낙 AP가 좀 강한 것 같아서 바드는 무조건 쓰지만 이번에는 헤카림 대신에 룰루를 넣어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헤카림 이성이 있었으면 헤카림을 넣었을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전투. 일단 상대가 저렇게 박스를 좀 배치했는데 완박은 아니네요. 완전 박스. 그래서 이렇게 파고들고 바드궁이 위에 떨어지면서 파이크도 광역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이 좀 때려주면서 깔끔하게 이기는 그런 모습입니다. 날먹 암살자 덱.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기병 암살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즌은 이걸로만 칠 찍어볼까요? 제가 좀 솔랭 돌릴 때 귀찮아서 하나만 하긴 하는데 시간 날 때마다 돌려보겠습니다.